안녕하세요. 곰아저씨의 북극키친입니다. 오늘은 이전 만들었던 포테토 소스에 남은 걸 이용해서 예전에 유행했었던 인기 만화 식극의 소마 일 화에 등장했던 난자떼 로스트 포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극의 소마에 등장하는 것처럼 재료를 모두 갖추는 것도 생각해봤지만 만화 주인공은 엉망이 된 냉장고에서 남아있는 식재료로 만들어 만들어봤으므로 저도 집에 있는 남아있는 식재료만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런 관계로 재료는 이전 만들고 남았던 포테토 샐러, 포테토 소스 수분을 제거해서 동그랗게 뭉쳐놨습니다. 그리고 할인 딱지가 붙어있던 두꺼운 베이컨, 레드와인, 다진 생강, 그리고 야끼니쿠 다레, 이렇게 재료 다섯 개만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양손을 써야 돼가지고 작업을 하면서 영상을 찍을 수가 없네요. 말로만 설명해 보겠습니다. 앞에 보여드렸던 포테토 소스 남은 걸 동그랗게 뭉쳐가지고 베이컨을 감아주는데요. 옛날에 이 요리를 재현해 보겠다고 동영상을 올렸던 분은 요리, 요리실로 묶어가지고 꽉꽉 묶어서 오븐에 넣어가지고 구웠는데, 곰아저씨 같은 경우는 이거를 오븐이 아니고 에어프라이어에 구울 예정이라 줄로 꽉꽉 감지 않고 이대로 그냥 넣겠습니다. 에어프라이 같은 경우 실로 묶어가지고 넣으면 실 자체가 타가지고 불날 수 있어가지고요. 안전상 감아서 넣기만 하겠습니다. 음, 에어프라이어에 약 십 분 잘 구워졌네요. 이제는 바닥에 남은 베이컨 육즙과 기름 그리고 불고기 소스, 와인을 사용해서 소스를 만들겠습니다. 프라이팬에 난자떼 로스트 포크, 베이컨에서 나온 기름과 육즙, 그리고 레드와인 두 큰스푼, 다진 생강, 야키니쿠 불고기 소스를 두 큰스푼씩 넣어서 섞어서 끓여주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완성시켜서 졸여준 소스를 구워준 로스트 포크 위에 균등하게 뿌려주면은 완성입니다. 식극의 소마 일 화에 등장했던 난자떼 로스트 포크입니다. 예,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